오늘 말씀은 금방 읽으신 것처럼 예수님의 부모가 12살 된 아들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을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갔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나사렛에서 자랐으니까 거기까지는 꽤 먼 거리를 걸어가야 합니다. 150km, 160km 정도 되는 거리입니다. 그곳에서 유월절이라는 절기를 지켰습니다. 유월절은 무엇인가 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의 조상들이 이집트의 노예로 있다가 노예로부터 해방된 것을 감사하는 독립기념일과 같은 날이 유월절입니다. 거기서 유월절 명절을 지킨 다음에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을 하룻길 정도 갔는데 당연히 12살 된 아들 예수가 아빠는 엄마와 함께 가겠지, 또 엄마는 아빠와 함께 오겠지라고 생각하고 그냥 가다가 보니 하루를 지나고 나서 아들이 없어졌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이가 잠깐만 눈앞에서 보이지 않아도 부모의 심장이 콩닥거리고 좀 불안하고 두렵고 안 좋은 상상을 하는 것은 당연한데 하룻길을 온 다음에 아이가 없어진 것을 알았으니 얼마나 마음이 불안했겠습니까? 그래서 그 아들을 찾은 다음에 나타나는 대화의 내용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자녀들을 양육함에 있어서 어떤 부모의 자세로 양육해야 하는가에 대한 하나님의 음성을 함께 좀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 말씀은 41절과 42절에 보면 예수의 부모는 해마다 유월절에 예루살렘에 갔다. 해마다. 영경어 성경에도 보면 every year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1년에 한 번씩 그곳에 갔다. 규칙적으로 간 거죠. 그 42절에 보니까 예수가 12살이 된 해도 절기 관습을 따라, 습관을 따라 유월절을 지키러 예루살렘에 올라갔다. 안 가도 됐겠죠? 꼭 뭐 예루살렘에 가야 하나? 교회 가서 꼭 예배 드려야 하나? 뭐 성전에 가서 예배 드려야 하나? 이런 생각 가질 수도 있었을 텐데 관습을 따라, 습관을 따라, 절기를 따라 그들은 예루살렘에 갔다. 이런 모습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자녀들이 부모가 정해진 규칙, 정해진 절기의 예배에 따라서 움직이는 그 모습에 따라 자녀들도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호주에서는 어린 아이들이 홀로 움직일 수 있는 가능성은 거의 없고 아이들을 집에다 두는 것조차 불법입니다. 차 안에다 두는 것도 그렇다는 건 아실 것입니다. 때문에 아이들이 규칙적으로 교회에 나와 예배 드리려면 반드시 부모가 규칙적으로 교회에 나와야 합니다.
자녀들이 바른 신앙생활을 하려면 부모들이 바른 신앙생활을 반드시 해야 자녀들도 할 수 있습니다. 부모들이 시간을 지켜서 예배를 드려야 자녀들도 시간을 지켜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의 부모들의 신앙의 모습은 우리의 자녀들에게 그대로 영향을 준다는 사실을 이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환경과 상황에 요동하지 않고 견고한 모습으로 부모가 있어야 할 자리에 있는 모습을 통해 그 자녀도 있어야 할 자리에 있게 됩니다. 살다 보면 부모에게도 어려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사업의 어려움, 가정의 어려움, 건강의 어려움으로 인하여 부득불 교회에 갈 수 없는 상황 가운데 빠질 수도 있습니다. 뭐 저 정도 되면 안 가도 될 텐데, 저 정도 되면 교회 안 다녀도 될 텐데라는 상황 반드시 인생에서 한두 번은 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늘 하던 대로, 늘 가던 대로, 늘 예배드리던 대로 예배하던 그 부모의 모습을 따라 자녀들도 규칙적으로 관습을 따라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 알게 됩니다. 성경에 보면 다니엘 나옵니다. 다니엘이 총리였었지만 그를 미워하는 사람들이 그 하나님께 규칙적으로 기도하는 다니엘을 모함하기 위해서, 죽이기 위해서 왕 외에는 기도하지도 못하도록, 절하지도 못하도록 그렇게 왕의 도장을 찍었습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그 사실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그렇게 기도하는 왕이 아닌 다른 사람에게, 다른 신에게 기도하면 사자굴에 던진다는 사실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성경에 보면 늘 하던 대로 창문을 열고 하나님을 향하여 하루에 3번 기도했더라. 그러나 그는 사자굴에 던져졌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건지셨다. 그것이 성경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항상성, 균일성, 지속성, 언제나 그 자리에 흔들리지 않고 부모가 있어주는 것은 자녀들에게 얼마나 많은 위로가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 나의 신앙생활이 혹 너무 감정적이진 않을까? 기분에 사로잡혀 있는 것은 아닐까? 혹시 내 생각에 따라 내가 움직이고 있는 것은 아닐까라고 하는 것을 저는 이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늘 나의 모습은 우리의 자녀들이 볼 때 늘 하던 대로의 모습일까? 아니면 자신의 욕심을 따라 살아가고 있는 것일까? 여러분의 모습은 우리 아이들에게 어떻게 비춰줄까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자녀들은 부모의 말대로 살지 않고 등을 보고 자란다. 말하기는 쉬워도 참 두려운 말씀입니다. 오늘 나의 등을 보고 나의 아이들이 나를 따라온다면 온전한 길로 갈 수 있을까? 저 자신도 자신이 없습니다. 때로는 바른 길로 인도한다고 하지만 우리 아이들을 바른 길이 아닌 잘못된 길로 인도할 때가 참 많았는데, 그래서 옛날 어르신들은 돌아가실 때 유언을 하기를 나를 닮지 말라. 그럼 누구를 닮으란 얘기인가? 그것이 유언일까? 나처럼 살아라. 나처럼 예수 믿어라. 나처럼 봉사해라. 나처럼 하나님 섬겨라 라고 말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비춰주십니까? 또 하나 듣게 되는 음성은 43절에서 45절 말씀에 보니까 절기를 마치고 돌아가는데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었어요. 근데 부모는 그것을 모르고 44절에 보니까 일행 가운데 있으려니 생각하고 하루를 갔어요. 그때서야 비로소 없다는 걸 알고 친척 친지들에 찾았지만 찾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급하게 다시 예루살렘으로 아들을 찾으러 돌아갔다 라는 것입니다. 마리아와 요셉은 예루살렘 성전에 갔더니 거기에 예수님이 성경을 가르치는 랍비들과 함께, 선생들과 함께 대화를 하고 있었습니다. 46절에 3일 뒤에야, 그러니까 가는 길 하루, 찾는 길 하루, 돌아가는 길 하루. 그래서 3일이 걸린 거죠. 3일 뒤에야 성전에서 예수를 찾았는데 그는 선생들 가운데 앉아서 그들의 말을 듣기도 하고 그들에게 묻기도 하고 있었다. 47절. 그의 말을 듣고 있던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을 듣고 있던 사람들은 모두 그의 슬기와 대답에 경탄하였다. 어디서 찾았습니까? 예수님을 길에서 찾지 않았습니다. 친척들 사이에서 찾지 않았습니다. 어디서 찾았다고요? 예루살렘 성전에서 찾았다. 너무 반가운 마음에 찾은 예수님을 향하여, 아들을 향하여 마리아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48절에 부모는 예수를 보고 놀라 어머니가 예수에게 말하였다. 얘야, 이게 무슨 일이냐? 네 아버지가 내가 얼마나 너 찾느라고 애를 태웠는지 모른다. 생각해봤습니다. 성경엔 이렇게 되어 있지만 정말 이렇게 말했을까? <laughs> 만약에 하루 찾았는데 3일 찾았는데 못 찾은 아들을 만나면 얘야, 나를 왜 이렇게 하니? 이렇게 하겠어요. 이놈의 이렇게. <laughs> 근데 이 엄마는 굉장히 안정형의 엄마가 아닌가, 차분하게 얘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예수님의 엄마니까 그랬겠죠.
예수님은 당황한 표정으로 묻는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합니다. 우리 49절 중요한 말씀이니까 같이 읽어보실까요? 49절 시작. 예수가 부모에게 말하였다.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습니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할 줄을 알지 못하셨습니까? 다른 번역 성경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내 아버지 일에 관계하고 있어야 할 줄을 알지 못하셨습니까? 관계를 말한 거예요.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있어야 할 줄을 알지 못하고 왜 나를 길에서 사람들 속에서 3일 동안 찾으셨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왔다는 사실을 모르셨습니까? 잊어버리셨습니까? 내가 이 땅에 온 이유는 단순히 먹고 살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왔다는 사실을 잊어버리셨다는 말씀입니까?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50절에 보니까 그러나 부모는 예수가 자기들에게 한 그 말이 무슨 뜻인지를 깨닫지 못했다. 이 본문에 보면은요, 깨닫지 못했다, 알지 못했다, 찾지 못했다, 이런 단어들이 계속 반복해서 나와요. 무엇을 말하냐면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와 아버지는 분명히 예수님의 이 땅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메시아라는 사실을 12년 전에 천사를 통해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잊어버렸어요. 잊고 살았어요. 저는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깨닫게 되느냐 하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자녀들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요? 오늘 나의 삶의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요? 우리는 우리의 자녀들을 어디서 찾고 있나요? 살아가고 있는 인생의 길 속에서 찾고 있고 다른 곳에서 찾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우리는 우리 자녀들에 대해서 너무 지나치게 염려와 걱정이 많고 조바심이 많이 있어요. 근데 찾기는 찾는데 교회에서 하나님 말씀 앞에서 예배당에서 찾지 않고 사람들 틈에서 찾고 있는 것은 아닌가. 여기 길을 가다가 찾지 못했다라고 하는 길은 성경에서 자주 인생을 비유합니다. 그래서 도를 찾는 사람, 길도자를, 길을 찾는 사람, 그런 사람을 구도자, seeker라고 말하잖아요. Seeker 서비스, 구도자의 서비스. 우리 모두는 인생의 길에서 도를 찾는 사람들이에요. 정말 인생의 의미와 가치가 무엇인지를 찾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우리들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 세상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람들 속에서 길가에서 우리의 자녀들을 찾고 있지요. 나는 왜 이 세상에 태어났나? 내 인생의 목적이 무엇인가? 나는 뭘 하며 살아야 하나라고 하는 사실을 경건한 그리스도인들조차도 예배당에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서 찾기보다는 학원에서, 과외를 통해서, 또 그들이 무엇을 좋아하는지를 통해서 찾으려 할 때가 참 많이 있죠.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어찌하여 나를 찾으십니까? 내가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할 줄을 정말 모르셨단 말씀입니까? 라고 반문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이 언제까지나 내 곁에 있지도 못하고 데리고 있을 수도 없죠. 어느 순간 내 곁에 없다는 사실을 세월이 흘러서 아, 이 아이들이 다 떠났구나. 그럴 때가 반드시 오지 않겠습니까? 아이들이 자라면서 언젠간 부모 곁을 떠나 자신의 독립적 인생을 살아가야 할 그때 우리들은 그 자녀를 어디서 찾을 수가 있을까요? 하나님 앞이 아니면 어떻게 우리 아이를 찾아낼 수가 있을까요? 모습이 아닌, 얼굴이 아닌 그 인생의 사명과 정체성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아무리 탁월한 교육이 있다 할지라도 이 세상의 학문과 그런 것을 통해선 인생의 목적과 사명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라야 비로소 참된 인생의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예배당에서 우리의 자녀들이 영적 정체성을 찾았으면 좋겠고, 부모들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자녀들이 자신이 누구인지 발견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면 참 좋겠습니다. 세상의 방법으로 찾으려 하지 말고, 또 내 인생이 무엇을 원하는지를 세상의 길에서 찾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에 이 세상의 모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하여 하나님에게로 돌아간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내가 누구인지, 또 우리의 자녀가 어떤 인생을 살아야 하는지는 인생의 길에서, 친척들 사이에서, 사람들 사이에선 찾을 수 없고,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할 줄을 정말 아빠 엄마는 모르셨나요? 라고 하는 반문을 우리 자녀들에게로부터 듣지 말고 하나님께 그들이 질문하고 하나님의 대답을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5월 19일과 20일에 1박 2일 짧은 시간이지만 학생 청년 수련회를 갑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자기를 찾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발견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주일학교에서 우리 아이들이 교회에 와서 자기를 발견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뭘 먹고 사나, 뭘 해야 사나, 내 은사가 무엇인가, 이런 것들을 세상에서 찾지 말고 말씀을 통해서 자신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할 것, 관계를 맺고 살아야 할 것, 그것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안타깝지만 요셉과 마리아는 깨닫지 못했습니다. 50절에 예수가 자기들에게 한 그 말이 무슨 뜻인지 깨닫지 못했다.
그런데 놀라운 건 결론입니다. 51절 말씀을 보십시오. 51절 같이 좀 읽어보실까요? 시작. 예수는 부모와 함께 내려가 나사렛으로 돌아가서 그들에게 순종하면서 지냈다. 예수의 어머니는 이 모든 일을 마음에 간직하였다. 여러분, 여러분의 엄마 아빠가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하고 좀 무지하고 내가 생각했던 건 다른 것을 생각하고 계신다 할지라도 그들에게 순종했다. 예수님은 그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순종하며 지냈습니다. 여러분의 부모님이 여러분의 생각과 다른 선택 결정한다고 하여 함부로 여러분의 부모님을 판단하는 죄를 짓지 마십시오. 예수님은 무지했던 육신의 부모이지만 존중하고 순종하며 함께 30살까지 지내셨습니다. 부모님이 이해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 부모님을 존경해야 합니다. 부모님이 깨닫지 못해도 그 이해력이 떨어져서 무지하고 심지어 상황 판단을 잘 못한다 할지라도 그 부모의 권위를 무시하지 마십시오. 교회에서 영적 지도자가 어리석고 미련하여 잘 몰라도 함부로 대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이웃 중에 잘 몰라도 교회 나와 있는데 처음 교회 왔을 때 성경 잘 모른다 할지라도 주님을 섬기듯 섬겨 주십시오. 그것이 예수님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지혜입니다. 그런 예수님에게 주신 마지막 복은 52절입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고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을 받았다. 지혜가 자랐습니다. 또 키가 자랐습니다. 육체적 성장, 정서적, 내면적 성장이 있었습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에게도 사랑받고 사람에게도 사랑받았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좋은데 사람과의 관계가 좋지 않다면, 사람과의 관계는 아주 좋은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없다면 그건 불균형입니다. 더 나아가 키는 자라는데 마음이 자라지 않는다면, 생각은 똑똑하고 훌륭한데 몸이 안 자란다면 부모의 마음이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그래서 우리의 자녀들이, 안디옥 교회 우리의 자녀들이 키도 잘 자라고 그 마음도 지혜도 잘 자라고 그리고 지적인 것도 풍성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에게도 축복받고 사람들에게도 인정받고 사랑받는 균형 잡힌 성숙한 사람이 되는 것, 그것이 교회의 사명과 목적이 아니겠습니까? 안디옥 교회에서 신앙생활한 우리의 자녀들이 그런 은혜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